안녕하세요. 방글라데시의 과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로스 칩. 생긴 거는 양파링처럼 생겼는데요. 자, 어떤 맛일지 궁금하고, Potato Sticks 이 맛도 신기하겠네요. 또 하나 도리토스 모양의 데토스입니다. 자, 잠시만요. 아, 양파링처럼 생겼는데요. 정말 크기가 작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한국의 양파링 맛이긴 한데 뭐랄까 맛이 좀 강했으면 좋겠네요. 아쉬운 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아, 중요한 정보. 이 과자의 가격은 10다카입니다. 10다카이면 한국 돈으로 한 150원? 140원에서 150원 정도입니다. 아, 이 감자 스틱도 뭔가 그림은 되게 길어 보였는데 짧네요. 근데 맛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감자깡 정도? 근데 약간 이 나라 특유의 spicy한 게 있어서 우리나라의 감자깡 맛은 아닙니다. 중요한 정보가 빠졌네요. 이것도 10다카입니다. 아, 도리토스 열어봤는데 거의 누가 먹다가 남긴 수준으로 정말 양이 적은데 맛은 어떤지 볼게요. 이거는 한국의 도리토스 맛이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건 20다카. 한국 돈으로 280원에서 300원 정도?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두 개의 과자들보다 두 배 비싸죠. 근데 맛은 한국에서 먹었던 도리토스 맛이랑 데토스는 성공. 감사합니다.